무당이라는 사람들이 결국 어, 내림굿이나 내림굿이나 기도 중에 내림굿이나 기도 중에 나한테 오시는 신령님은 과연 몇 달까지 어디까지 나한테 신령님으로 오실까? 그거는 저 역시도 여러분에게 여기까지가 정답입니다 라고 해드릴 수는 없어요. 그런데 제 경험과 어, 저와 같이 어, 생활하던 무당들의 경험을 통해서 볼 때 이 기준에서 이 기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더라. 제가 집굿을 해보는 기준과 아, 우리 집안에서 제사를 지내는 기준과 크게 벗어나지 않더라. 그때 다만 무당은 무당은 오히려 증조할아버지 할머니, 고조할아버지 할머니가 내 부모 어, 할머니 할아버지가 살아계시냐 돌아가셨냐에 관계없이 증조 고조도 잘 실리는 경우도 있더라. 그런데 아무리 할아버지 할머니가 살아계신다고 해도 증조 할아버지 할머니, 고조 할아버지 할머니가 실리는 느낌은 마치 저 하늘의 옥황상제가 실리는 느낌, 저 태백산의 산신할아버지를 내가 느끼는 느낌, 그거와 크게 차이가 없더라. 다만 그래도 증조나 고조 할머니는 내 핏줄을 나는 할머니 할아버지 조상님이기 때문에 분명히 실리는 느낌이 완벽히 없지는 않더라. 있더라. 그래서 그 실리는 느낌의 강도, 실리는 느낌의 리얼리티한 느낌은 확실히 내 부모, 내 형제, 내 할아버지 할머니보다는 적더라. 이것이 제 경험이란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지금까지 왜 나는 증조할아버지 할머니, 고조할아버지 할머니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버지 실리는 것처럼 안 실릴까라고 어, 궁금해하셨던 분들은 그렇게 궁금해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너무 거기에 연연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간혹 보면은 우리 무속인들이 저는 꿈에서 보았어요. 저는 화경으로 보았어요. 라고 하면서 어느 경우에는 꽃갈 쓰고 오는 할머니가 보였어요. 어느 경우에는 빨간 옷에 빨간 모자를 입고 오는 할아버지를 봤어요. 어느 경우에는 갑옷을 입고 칼을 들고 말을 타고 뭐 이런 다양한 어, 수염을 길고 지팡이를 들었어요. 부처님, 보살님 같은 모습을 보았어요. 라고 할 때 많은 무속인들이 많은 무속인들이 꽃갈 쓴 할머니를 보았어요. 당연하다고 봐요.
빨간 모자에 빨간 옷을 입은 할아버지를 보았어요. 당연하다고 봐요. 갑옷을 입은 어떤 양반을 보았어요. 수염을 길고 지팡이를 대는 보았어요. 까지는 다 보았다고 해. 그냥 보았다고 그래. 보았다고. 화경으로 봤든 꿈에서 봤든 보았다고 그래. 그런데 이렇게 부처님을 보고 보살님을 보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어, 나는 어제 꿈속에 부처님을 보았어요. 제가 이번에 기도 가서는 보살님을 봤어요. 부처님 형상이 봤어요. 관세음님 보살님을 보았어요. 약사보살님을 봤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분들은 꼭 뒤에 붙는 말이 있어요. 그러면 저 부처님을 모셔야 되나요? 모셔야 되나요? 모시세요. 모시세요. 모시는 거 뭐 여러분 마음이에요. 근데 화경으로 보고 꿈에서 보았다고 다 모시면, 특히 요 빨간 옷에 빨간 모자 쓰신 분은 왜 안 모셔? 여러분이 만물상에 가면, 만물상에 가면 가장 보편적으로 나와 있는 불사할머니, 대신할머니, 도사할아버지, 장군님, 신장님은 꿈에서 보면 다 모신다고 그래. 근데 빨간 모자에 빨간 옷을 입은 할머니, 할아버지도 자주 봐요. 많은 무속인들이 봐요. 근데 이 할머니 할아버지 모시면은 모신다 말 안 하대. 거기다가 나는 꿈속에서 냉장고에서 아이스크림 끓여 먹는 꿈도 꿔요. 나는 길거리 지나가다가 돌멩이를 내가 발로 차는 꿈도 꿔. 꿈속에서 나는 어느 때는 자전거를 타고 뒤에서 누가 쫓아오는데 나는 도망가다가 자전거 페달이 발이 안 밟혀가지고 그런 꿈도 꿔요. 근데 난 자전거 안 모시거든. 나는 꿈속에서 냉장고를 봤다고 그래도 냉장고 안 모셔요. 왜 여러분들은 꿈속에서 본 양반을, 꿈속에 본 양반을 모셔, 신으로 모셔야 된다고 착각을 할까? 그것도 다른 분들에 대해서는 반드시 모셔야 되느냐 안 모셔야 되느냐에 대해서 별 고민을 안 해요. 그런데 이 부처님 형상이나 보살님 형상을 꿈에서 보고 화경으로 보면은 나는 부처님을 모셔야 되나요? 라고 고민을 해요. 거기다가 또 부처님을 모시면은 눌린다나 못 어쩐다나 잘못된다나 그래서 모셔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많이 해요. 모시고 싶으면 모시세요. 부처님 백 분이라도 갖다 모시세요. 어, 신당에 꽉 차기라도 모시세요. 아무 상관없어요. 다만 꿈속에서 보는 양반과 여러분이 화경으로 보시는 분을 다 모시면은 기도 가면 막 동해바다도 출렁출렁 하는 것처럼 보이고, 어, 아니면 자다가 내가 태백산에 걸어가는 느낌도 보고, 그러면 태백산도 뛰어다가 모셔야지. 동해바다도 갖다 퍼다가 모셔야 되고.
그걸 신으로 모시는 거는 아니다. 아, 모셔도 상관은 없지만, 그 다음에는 과거에 이 인천에서는 어, 맥아더 장군을 모신 분도 있었어. 맥아더 장군. 어, 그 사람은 맥씨 후손인가 봐. 어, 그 다음에는 어, 아직도 박정희 모시는 분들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아마 좀 줄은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에는 자기는 최씨라고 최영 장군을 모시는 분이 있어요. 그 다음에 자기가 임씨라고 임경업 장군을 모시는 분이 있어요. 그 다음에 자기는 이씨라고 태조 왕건을 비롯해서 어? 또 어떤 경우는 자기가 왕씨라고 또 어, 왕건을 모신대. 왕건. 어? 어, 태조, 태조 이성계죠. 이성계. 태조 이성계를 모시는 분이 있고, 자기는 왕씨라고 태조 왕건을 모신대. 또 자기는 김씨기 때문에 선덕여왕을 모시고 뭐 문무대왕을 모시고 김춘추를 모신대. 하면은 김씨가 김씨가 선덕여왕만 있고 문무대왕만 있고 김춘추가 있냐고요. 김유신이도 있고 다 있잖아요. 예? 박씨는 박정희만 있냐고. 대한민국 역사책을 훑어보면은 거기다가 거기다가 요번에 또 내가 보니까 기가 막힌 얘기던데. 무조신을 모신대. 무조신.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무조신이라면 뭔 말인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이 무조신이라는 거는, 무조신이라는 거는 한양굿에서는 바리공주를 갖고 무조신이라 무조신이라는데, 절대로 바리공주도 무조신이 아니야. 무당의 조상신이 아니에요. 이 무조신은 무당 조상이라는 얘기인데, 아니 개인의 조상이 따로 있지 무당이라는 무당이라는 집합체의 조상신이 따로 있냐고요. 전국의 무당이 하나만 있고 둘만 있는 게 아니라 이 땅에 지금 사십만이래. 사십만. 보살, 법사, 역술인, 철학가, 풍수, 손금쟁이, 짝퉁, 날라리, 땡땡이까지 포함해서 사십만이라고 그래. 그 중에서 진짜 무당 이십만만 쳐도 그 이십만의 각성받은 무당들의 조상이 어느 분이 한 분이 계시냐고. 이런 미친놈아, 정신 좀 차려라. 그 다음에는 과연 오 대 육 대 칠 대 팔 대 구 대 십 대 이 모실 수 있느냐. 모시세요. 모시고 싶으면. 모시는 건 누가 때리냐고. 모시고 싶으면 모셔. 근데 근데 문제는 오 대 육 대 칠 대 팔 대 구 대 십 대 높은 조상 높은 할배를 모셔야 된다면서 정작 내 부모 내 형제 내 할아버지 내 할머니는 다 도를 못 닦았다, 공부를 못해서 야야 너가 할배 도를 못 닦아서 어찌 모시나. 높은 할배를 모셔야지. 높은 대감을 모셔야지. 옥황상제를 모셔야지. 야야 이런 미친년아 정신 차리 그래. 그런데 그게 나는 저 울산에만 하나 있는 줄 알았더니 전라도에도 있더라고요. 병신 같은 새끼들 하여간 정말 한심한 꼬라지들 하고.
거기다가 또 시조 할아버지를 못한 시조 할아버지. 자, 제가 요건 다음 시간에 해드릴게요. 시조 할아버지를 어떻게 모셔야 되는지, 시조 할아버지 모시는 방법 제가 얘기해 드릴게요. 선덕여왕을 모신다지, 또 민비를 모신대. 민비를 명성황후를 모신대요. 민씨 자손이라고 해도 명성황후가 자기 직계 할머니라면 몰라도 박정희도 모시고 최영도 모시고 여기다 또 중전마마를 모신대. 중전마마. 아니 씨파 중전마마가 한둘이냐고. 조선왕조 조선왕조 이십팔 대 이십팔 대만 해도 중전마마가 스물여덟 분이에요. 거기다가 원중전마마 말고 그 다음에 후궁으로 들어와서 된 분도 중전마마로 됐으면은 세종대왕만 해도 부인이 여섯 명인가 그래요. 그 중에서 나머지는 비빈이지만 에, 어느 경우에는 원중전마마가 죽든지 모함을 받든지 폐위가 돼서 폐위가 돼서 새 중전마마가 들어앉는 경우도 있어요. 조선왕조실록 폐위라는 사건이 벌어지면, 폐위라는 거는 중전마마 타이틀을 달았다가도 중전마마 타이틀을 뺏기는 거예요. 말하자면은 박근혜가 박근혜가 탄핵을 받아서 어, 대통령의 타이틀을 잃어버리는 것처럼, 실질적으로 우리가 지금 대한민국 땅에서도 대한민국 땅에서도 노태우, 전두환이, 박근혜는 대통령 타이틀을 잃어버린 사람들이에요. 전직 대통령이라고 붙여주면 안 되는 거예요. 대통령 타이틀이 취소된 사람들이에요. 물론 전직이니까 가능하죠. 전에 대통령을 한번 했었던 적이 있었다. 지만 중전마마도 폐위라는 사건을 하면은 전직 중전마마라면, 그러면 현직 중전마마가 다시 쓴단 말이에요. 그럼 중전마마가 스물여덟 분만 계시는 게 아니라 더 계신다는 얘기예요. 그럼 그 스물여덟 분에서 더 가서 서른 몇 분이 되는 중전마마가 지 몸에 다 와 있는 건지, 이런 것들 때문에 사실은 우리 무당판에 본인은 그렇다고 주장할 수 있어. 왜? 안 보이니까. 내가 그렇다는데 며느리가 알아, 시애미가 알아. 어짱수가 가위질을 하루에 몇 번 하는지 지맘이니까. 아무도 모르니까. 무당판에서, 무당판에서는 목소리 크고 우기면 돼, 우기면 돼. 내 말이 맞다고. 우기면 돼. 우기면 되는데, 우기면 되는 것은 아무 문제 없어요. 지 혼자 지가 방 안에 앉아서 우기면은 큰 문제 없어요. 근데 이 우기는 목소리가 커졌을 때, 여러 사람들이 그 우기는 말을 진짜로 믿었을 때 이것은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저 역시도 그래서 제가 매번 강의마다 내 말이 정답은 아닙니다. 내 생각이 이렇고 내 경험이 이러니까 여러분들이 느끼는 바가 이러신 분들은 제 말을 믿으세요. 다른 사람들이 아무리 나는 중전마마가 와있다, 나는 최영장군이 와있다, 나는 맥아더가 와있다, 나는 부처님을 받기 때문에 모셔야 된다라고 아가를 털어대도 나는 부처님이 왜 모셔야 되지? 나는 그놈의 중전마마가 어디서 오지? 나는 맥아더를 그림자도 못 봤는데, 나는 박정희가 내 몸에 안 실리던데, 나는 최영장군이라는 존재가 내 몸에 안 실리던데, 나는 최씨지만, 이런 분들은 안 모시면 돼. 남들 흉내내지 마시라는 거야. 남들 흉내내. 시주 할아버지, 내가 분명히 정씨는 맞고 박씨는 맞고 김씨는 맞는데 시주 할아버지 난 그림자도 안 느껴지던데. 안 모시면 돼. 안 모시면 돼. 그러다 그렇다고 여러분들에게 그 시주 할아버지를 무시하라는 게 아니야. 왜 나를 언제 어쨌든 만들었을 테니까. 어쨌든 만들었을 테니까 무시하라는 거 아니야. 근데 그분을 내가 몸에 실리지 않는데 내 신당에 그냥 상징으로 있는 그림이나 탱화나 등불이나와 같이 생각하면 돼요. 자, 아무튼 어, 말이 앞뒤가 서두가 왔다 갔다 한 면도 있고 어, 내용이 긴 면 같지만 충분히 이해하시리라고 봅니다. 어, 여러분들이 에, 판단을 하시고 선택은 여러분들 몫입니다. 감사합니다. 하늘맞이무속대학입니다.